자, 오늘은 뻐끔뻐끔 배틀 드디어 두 번째 지역인 타스만해로 넘어왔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바로 열여섯 번째 물고기인 그린크로미스라는 녀석을 얻으면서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. 체력은 육백삼십칠, 근데 공격력이 칠십구로 굉장히 낮죠. 거의 반다해의 나비고기 느낌이긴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 녀석 스킬도 보면은 재활 액티브 스킬이고 일부 에이치피를 단번에 회복합니다. 자, 원래도 에이치피 회복하는 홍바리가 있었는데 요 녀석은 일부 에이치피를 점차 회복시켰었거든요. 근데 요 녀석은 단번에 회복시킵니다. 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과연 에이치피를 얼마나 회복을 시킬지. 와, 요거 맵이 좀 더 넓게 보여지는 느낌인데요. 좋아, 재활 스킬 활성화가 됐고 이제 여기 나오는 녀석들 다 처음 보는 물고기입니다. 이제 또 새로 수집하는 느낌이 있겠구만. 만다린 피시 신규 물고기 발견. 자, 이 녀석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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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안돼, 먹지마. 오케이, 이렇게 잡아주고. 어, 새로운 물고기다. Regal angelfish. 자, 이렇게 싸우다가 에이치피 회복. 오, 조금 회복되는데 거의 뭐야, 거의 한 육분의 일 차는 것 같은데요, 체력이. 자, 흰 동가리, 흰 동가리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. 이 녀석도 공격을 하네? 안 하네? <laughs> 야, 너 왜 또 도망가? 일로와, 이 녀석. 자, 흰 동가리 잡아줍시다. 도망가지마. 자, 흰 동가리 잡아주고. 아, 다 새로운 물고기니까 너무 좋은데요. 오, 저 녀석은 뭐야? 너 일로와. 쥐치보? 새로운 물고기 또 등장. 쥐치보 싸워줍시다. 에이치피 회복. 그나저나 쿨타임은 꽤나 깁니다. 그죠? 와, 쿨타임 너무 긴데? 오, 뭐야, 쟤, 쟤, 쟤. 도망가. 자, 그리고 스킬 특성상 에이치피 회복량이 더 늘어나는 느낌은 아니긴 했거든요. 좀만 더. 좋아. 변신. 포획 잠수함. 오케이. 일로와. 일로와, 너. 일로와. 오케이. 여기서 잡고. 신규 물고기. 자, 너도 일로와. 오케이. 큰 녀석. 너 십칠 레벨짜리. 오케이. 하나 더. 오케이. 좋아. 레벨업 쭉쭉 됐고. 십구 레벨짜리 이 녀석도 잡아주면서 바로 십사 레벨 찍어줬습니다. 표류병. 오, 여기서도 똑같이 표류병이 나오네. 신규다. 오, 이 녀석 잡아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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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이, 까비. 흑동고래? 저 녀석 내가 이길 수 있나? 흑동고래? 자, 흑동고래 잡아줘 봅시다. 이렇게 싸우면서, 어, 잠깐만. 이상한 녀석이 합세했는데? 자, 좀만 더, 좀만 더. 좀만 더. 아이, 뺏겼다. 뺏겼어, 뺏겼어.
자, 아무튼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일부 회복은 그대로고 스킬 레벨업 할 때마다 스킬 쿨 타임이 감소하는 것 같거든요. 와, 여기도 진짜 별의별 물고기가 참 많네. 십사 레벨짜리? 십사 레벨이면 이기지 않나? 한번 해볼까요? 널놔! 큰 돌고래. 과연 큰 돌고래. 일단 에이치피 회복 한번 하고. <laughs> 잠깐만. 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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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다. 어우, 살려줘 살려줘. 진다 진다. 아이, 다른 녀석들 세네. 자, 요렇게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아직은 많이 약하죠? 자, 이 녀석 스킬 레벨업 하면서 영 점 삼 초 쿨 타임이 줄어들었습니다. 이거 십 레벨만 쌓아도 삼 초가 줄어들고 삼십 레벨 정도 쌓이면은 한 구 초가 줄어들겠죠. 자, 아무튼 이번에는 이렇게 그린크로미스 체력 회복하는 물고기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